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여기 당근 심어놨던 거, 올겨울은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계속 요 당근을 두고 보고 있었는데, 와, 이제는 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당근을 캐러 텃밭에 나왔어요. 요 보라색 당근과 일반 주황 당근 두 가지를 심었었지요. 근데 좀 늦게 심기도 했는데, 와, 요렇게 씨앗이 다닥다닥 붙어서 요렇게 작은 것들도 있네요. 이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눈 건강하면 우리는 당근을 생각하지요. 근데 이 당근이 겨울을 지나고 지, 여기에서 아, 월동을 할 수 있을까? 아, 원래 이제 이거 여기 제주도에서는 당근을 겨울에 캐지요. 그렇지만서도 여기는 중부지방이니까 하우스를 터널, 비닐 터널을 만들어 주든지 아니면 캐야 될 것 같아서요. 어, 요 당근을 캐가서 오늘은 요리를 해볼까요? 당근을 어떻게 해서 먹어야 맛일까? 어, 당근을 어떻게 해서 먹어야 맛있을까요? 요 작은 거는 하우스 안에다가 도루, 여기 터널을 만들기가 좀 그래서 터널 만든 안에다가 심어두든지 비닐 무가온 하우스 안에다가 심어줘야겠지요. 당근 이렇게 잎사귀는 먹지 않는 거라고 대부분 당근을 잎사귀는 안 먹는데 요 잎사귀가 영양분이 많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 잎사귀도 한번 요리를 해보고 뿌리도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당근을 캐면 이렇게 작은 것들이 나오면 예전에 엄마들은 요 당근을 잎도 손질해서 같이 살짝 끓는 물에 데쳐서 얘를 무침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요. 그러면 와, 이 당근 잎사귀랑 당근이 당근 무침 엄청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요 당근 한번 하우스 안에 심어 보려고요. 조금 더 추워지면 꽁꽁 얼면 요 어린 당근도 못 쓰고 버려야 할 것 같아서 지금 어, 일부는 데쳐서 무침을 해서 먹고 일부는 한번 옮겨 심어 보려고요. 무종류 뿌리채소는 옮겨 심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데 옮겨 심어서 얘가 어떻게 되는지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 당근, 당근 뿌리요. 이쪽 요거는 당근 옮겨 심고 요거는 무침을 만들 것입니다. 또 요 조금 큼직한 요 당근은 손질을 해서, 어, 손질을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잎, 이 잎은 어떡할까요? 잎이 너무 아깝죠? 일단 잎도 잘 손질해 보겠습니다. 일부는 보관해 두면서 겨우 내내 먹고요. 잎은 그냥 두면 다 마르고 시드니까 손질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베타카로틴이 아주 풍부한 당근. 오늘은 당근 수확을 했습니다. 요 보라색 자주색 당근, 요거 생으로 먹어도 엄청 맛있더라고요. 당근, 당근 손질 시작! 손질한 당근, 요건 주황 당근, 요거는 자주 당근, 요렇게 손질했어요. 요거는 일부는 요리해서 먹고 보관도 하고요. 요거는 삶아서 무침을 만들어 볼 것이고요. 요 잎사귀도 요렇게 따로 손질을 해뒀습니다. 요 잎사귀도 버리지 않고 사용할 것이니까요. 요렇게 떡잎 찐 거 요런 거는 요 손질하고 우리 집 닭들에게 줘야 되겠지요. 와, 맛있는 닭들의 먹이가 되는 것입니다. 시골에서는 이렇게 못 쓰는 잎사귀 하나하나도 버릴 것이 하나도 없지요. 먼저 요 당근 모종, 모종을 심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는 비닐하우스, 하우스 안에 이렇게 옮겨 심어주고 있고요. 또 조금 남겨서 비닐 터널, 비닐 터널에도 어, 심어줘 보려고요. 이게 어떻게 잘 자랄 수 있으려나. 제주도에서는 겨울에도 이게 자라고 있으니까 여기 조건이 맞으면 얘네들이 굵어지겠지요. 굵어져라, 굵어져라, 굵어져라. 굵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여기는 비닐 터널, 비닐 터널을 만들어 놓은 곳에 심어주고 있습니다. 비닐 터널 속에서도 잘, 잘 제주도 당근처럼 잘 자라라고, 잘 굵어지거라, 잘 굵어지거라. 주문과 함께.
터널을 싹 덮어주면 터널에 심기, 터널에 심어줬습니다. 물이 끓으면 여기에 소금, 소금 한 숟가락 넣어주고, 소금이 녹으면 여기에 애기 당근 넣어서 잎이랑 같이 데쳐주는 것이지요. 데쳐 데쳐 익혀줍니다. 당근 데치면서 잎사귀, 잎사귀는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얘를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주는 것이죠. 말린 다음 가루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요즘 겨울바람 선선하게 부는 바람에 건조기 사용하지 않고 바깥에서 어느 정도 말라진 다음에 건조기에 말리면 금세 전기세 많이 들어가지 않고 바싹 말라지겠죠. 그래서 말라진 가루를 내어 어, 가루를 요리에 뿌려 먹거나 어, 볶음밥 할 때 같이 볶아주면 맛있는 볶음밥도 되고 당근잎에 영양을, 영양을 얻을 수 있는 것이지요. 보글보글. 와, 파랗게 파랗게 빨갛게 보라색 잘 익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익힌 다음에 찬물에 헹겨주고요. 애기 당근은 이렇게 시금치처럼 무쳐줍니다. 들기름 넣고 참기름 넣고 마늘, 소금 넣고 이렇게 무침을 하는 것이지요. 여기 깨소금 살짝 뿌리면 맛있는 당근무침 완성이요. 그리고 요 썰어진 당근, 요거는 일단은 음, 요 올리브유, 올리브유 붓고 일, 살짝 당근은 이렇게 기름, 기름을 함께 먹었을 때 우리 흡수가 훨씬 많이 되는 거지요.
베타카로틴은 기름과 함께 먹었을 때 그 흡수가 더 많이 잘 되는 것이라고 하니 이렇게 올리브유에 살짝 일단은 볶아줍니다. 음, 주황당근, 자색당근 같이요. 당근을 익혀주고요. 상추, 요거는 상추 샐러드예요. 상추 샐러드에 발사믹 드레싱 뿌려주고 여기에 파인애플 드레싱, 소화가 잘 되게 파인애플 드레싱, 여기 위에 요 익힌 올리브유에 익힌 당근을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요, 요렇게 샐러드로 해서 먹으면 최고의 맛이겠지요. 맛과 영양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요 들깨 깊이, 음, 들깨를 솔솔 뿌려줘도, 말린 들깨 솔솔 뿌려줘도 어, 그 씹히는 맛이 최고 최고입니다. 요렇게 해서 먹으면 아, 건강에도 좋고요. 맛도 있고요. 맛도. 음, 이렇게 요거 주황당근. 음, 음, 구수하고 맛있어요. 자색 당근도 자색 당근도 상추와 같이 음, 음, 굿입니다. 굿. 요 당근 무침도 음, 어, 당근잎이랑 같이 음, 올리브유에 익힌 거랑 물에 익혀서 이렇게 무친 거는 또 다른 맛이네요. 이렇게 잎도, 잎도 부드러워졌어요. 한번 데쳐주니까 시금치 나물처럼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지요. 음. 요 당근 작은 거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먹고. 음, 음, 달달해요, 달달해. 요렇게 수확한 당근을 두고 겨울 내내 먹을 수 있겠지요. 요 당근 잎은 말려서 가루내서 사용하고요. 당근, 가을 당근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도가 좋은 당근입니다. 당근. 요 남은 것은 음, 요 종이봉투 같은데 이렇게 넣어서 보관해 두면서 빨리 빨리 먹는 것이 좋겠지요. 오늘은 자색 당근, 주황 당근을 수확하여 작은 것은 비닐하우스 속에, 비닐 터널 속에 심어주고 나머지는 애기 당근, 무침, 샐러드, 생당근, 당근잎도 버리지 않고 손질해서 말려주어서 가루를 내는 것입니다. 건강한 당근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